안녕하십니까. 로타리 1분 상식입니다. 오늘은 절차 요람의 구성과 국제로타리 정관 중 국제로타리 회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차 요람은 1장 지도원리, 2장 로타리 전략계획, 3장 국제로타리 정관, 4장 국제로타리 세칙, 5장 표준 로타리 클럽 정관, 6장 권장 로타리 클럽 세칙, 7장 국제로타리 로타리 재단의 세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제로타리 정관 제4조 회원을 보면은 국제로타리 회원은 로타리 클럽과 로타릭트 클럽입니다. 그리고 모든 로타리 클럽과 로타릭트 클럽은 법에 저촉되지 않는 한 본 정관과 국제로타리 세칙의 기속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모든 로타리 클럽과 로타릭트 클럽은 국제로타리 정관과 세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제로타리 정관 제7조 클럽의 관리는 본 정관 및 국제로타리 세칙에 의해서 이사회의 전반적인 감독하에 아래와 같은 직접적인 형태로 이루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RI 이사회에 의한 감독, 지구총재에 의한 감독, 이사회 결정 및 규정심의회가 승인한 방법 등에서 감독이 됩니다. 지구총재는 클럽이 RI 정관과 세칙을 준수하는지에 대한 감독 권한이 있습니다.